자, 버클리음대 Harmony 쓰리 교재입니다. 무엇을 배우는가? 제 수업에서는 어떻게 하는가? 그죠? 순서. 예, 크게 챕터 파트 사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diatonic chord scale, diatonic functioning chord scale 두 가지는 다릅니다. 예, 그래서 diatonic functioning chord scale은 diatonic chord에서의 스케일과 secondary dominant의 chord scale, extended dominant, other major key chords 모두 생각하시면 됩니다. Minor key chord, blues chord. 블루스를 따로 하는 거는 블루스는 마이, 메이저도 마이너도 아닌 애매모호한 경계 영역에 있는 음악이거든요. Dominant chord function, 오, 칠이 primary dominant, 거기서 파생되는 secondary dominant가 있죠. 그리고 substitute dominant, 그리고 standard deceptive resolution, 전형적인 deceptive resolution은 무엇이 있는가. 자, 이런 것들을 쭉 배웁니다. 일단 파트 이까지 해서 보죠. 어떤 것들이 조금 더 세부적으로 있는가. 더 세부적인 것은 수업에서 다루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개요를 보고 아, 내가 이런 것들을 배우는구나. 어, 내가 이런 거 학교 다니면서 못했는데 나 지금 서울예대 동아방송대 다니고 있는데 아, 이런 걸 우리 선생님 수업에서 배울 수 있구나 깨달으시면 됩니다. 자, 코드 스케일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Avoid note란 무엇인가? 왜 있는가? 그리고 각 모드에서의 avoid note는 무엇인가? Characteristic note는 무엇인가? 그리고 secondary dominant에서의 이 characteristic note, avoid note 이런 것들은 어떻게 되는가? 그리고 음, 요약이 있어서 암기하기 쉽게 되고 어, 똑같은 코드인데 다음에 무슨 코드가 나올 때 어, 스케일이 바뀌는 것, 그리고 Lydian flat seven이라는 에, 그런 스케일들, Lydian scale 이런 것들은 언제 쓰이는가, 이런 코드 스케일들에 대해서 쭉 다룹니다. 참고로 Harmony 쓰리는 아, 버클리음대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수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먼저 선행학습을 하고 가는 것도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런 수업들을 듣게 되면 test out도 가능해지므로 내가 더 빠른 에, 전공 수업을 들을 수 있고, 그리고 학비 절감이 가능하고 조기 졸업까지도 가능해집니다. 음, 음, 이런 것들을 배울 땐 이런 솔페주로 배우는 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Deceptive resolution이 될 때는 어떤 코드 진행이 나오는가 이런 이야기고, 그리고 substitute dominant 대체되는 예, 것들이 있는데 이런 특성은 이렇다 이런 것입니다.
또 Extended Substitute Dominant에서는 스케일을 어떻게 쓰는가에 대한 설명을 위해서 그 코드들이 어떻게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가, 분석이 어떻게 되는가 부터 다루고 그리고 코드 스케일을 이렇게 다룹니다. 그리고 Diminished chord 에서부터 파트 삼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뤄드리겠습니다.